많은 분들이 저희 채널에 올린 조주기능사 실기 영상을 정말 많이 시청해 주셨는데요. 이번 편에는 칵테일을 만들 때 필요한 기본적인 도구에 대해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. 조주기능사 필기 혹은 실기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는 더 쉬운 시험 준비를 위한 영상이 될 거고, 조주기능사 준비가 아니더라도 칵테일 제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나 집에서 홈텐딩을 하시는 분들도 더 맛있게 즐기실 수 있게 기본적인 이론 부분을 쉽고 간단하게 설명할 거니까 많은 분들이 유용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알고 만드시면 더 맛있어요.
그럼 일단 칵테일이 무엇인가 하면, 칵테일은 쉽게 믹스 드링크로서 두 가지 이상의 재료가 혼합된 혼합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러한 칵테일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도구, 글라스, 기주, 음료, 부재료, 가니쉬 등 많은 요소들이 필요한데요. 이 중에서 이번에는 칵테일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도구들을 하나씩 설명해 보겠습니다.
조주기능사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알아두세요.
먼저 바에서나 조주기능사 실기시험에 정말 많이 등장하는 쉐이커입니다. 쉐이커는 잘 섞이지 않는 재료들을 조주할 때 사용하는 도구인데요. 바디, strainer, 캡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, 조주할 때 주의할 점은 재료들을 넣은 뒤 캡과 strainer를 먼저 합친 상태로 body를 닫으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. 이렇게 닫으면 쉐이커 내부의 압력 때문에 안에 내용물이 흘러 넘칠 수 있어 반드시 body에 strainer를 먼저 닫고 캡 순으로 닫아주시면 됩니다. 다음 이 모래시계 같은 도구, 이것도 많이들 보셨죠? 이건 jigger라고 하는 도구로 음료의 양을 측정할 때 사용하는 계량컵입니다. 일반적으로는 작은 쪽이 1온스, 큰 쪽이 1.5온스로 구성된 더블 jigger의 형태가 많습니다.
참고로 1온스는 30ml 용량입니다.
jigger의 모양 특성상 위쪽으로 갈수록 넓어지기 때문에 딱 반을 계량하고 싶다면 jigger에서 절반이 살짝 더 넘도록 담아주시면 됩니다. 만약 양이 가늠이 안 가시면 안쪽에 눈금이 있는 jigger를 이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어요. 이건 그냥 딱 봐도 스푼 형태죠? 정식 명칭은 바 스푼이고 재료를 섞거나 계량할 때 사용하는 길다란 스푼입니다. 적은 양의 재료를 넣어줄 때나 층을 이루는 칵테일을 만들기 위해 글라스에 벽을 대고 음료를 부어줄 때 사용합니다. 믹싱 글라스는 빠른 시간 내에 칵테일의 온도를 내려주기 위해 재료를 바스푼으로 저어주는 stir 기법에 사용되는 도구로 언뜻 보면 비커같이 생긴 글라스입니다. 이건 비교적 혼합하기 쉬운 칵테일을 섞을 때 사용하고 마티니 같은 칵테일을 만드실 때 많이 사용되는 도구예요. 만약에 홈텐딩 하시는 분들이 집에 이러한 믹싱 글라스가 없으시면 그냥 큰 유리잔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이 윗부분에 철수세미 같은 이 기구는 strainer라는 기구입니다. 주로 얼음을 거를 때 사용하는 도구로 믹싱 글라스에서 섞어준 칵테일을 잔에 따를 때 얼음과 재료들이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걸러주는 거름망의 역할을 하는 도구입니다. 믹싱 글라스 위에 strainer를 올린 다음 요 철수세미 같은 스프링으로 고정을 딱 하고 잔에 부어주면 깔끔하게 따르실 수 있습니다.
이 방망이 같은 도구는 muddler라고 하며 주로 과일이나 허브를 잔에 넣고 으깰 때 사용되는 도구로 술과 음료를 넣기 전에 미리 으깨서 즙을 내면서 향을 낼 때 사용합니다. 그런데 이렇게 몽둥이같이 생긴 모양 말고도 언뜻 바스푼으로 보이는 이 기구도 muddler라고 부르는데요. 이렇게 가늘고 길게 생긴 muddler는 고객용 muddler로 고객에게 제공되는 칵테일에 꽂아 고객이 글라스 안에 칵테일을 저을 때 사용됩니다. 칵테일 pick은 칵테일 조주 마지막 단계에 칵테일의 장식인 가니쉬를 꽂을 때 사용되는 도구로 주로 올리브나 체리, 파인애플 등을 꽂아 장식하는 데 사용이 됩니다. 이러한 칵테일 pick을 사용하면 왠지 특별한 느낌을 주면서 맛과 분위기 모두를 즐길 수 있겠죠? 이건 그냥 많이 보시는 믹서기죠? 조주기능사 시험에서 사용되는 정식 명칭은 blender라고 하며 과일이나 혼합하기 어려운 재료를 한 번에 혼합할 때 사용되며 얼음까지 갈아야 하는 frozen 스타일의 칵테일을 만들 때 많이 사용이 됩니다. 조주기능사 실기 시험에서 사용되는 칵테일로는 블루 하와이안, 마이타이, 피나콜라다, 버짓 fruit punch가 있습니다. Squeezer는 레몬이나 오렌지, 라임 등의 과즙을 직접 짤 때 사용하는 도구로 시중에서 파는 액체즙으로 칵테일을 만드는 것보다 직접 과일의 즙을 짜면 과일의 향을 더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. 이건 glass reamer라는 도구로 사실 홈텐딩 하시는 분들이나 취미로 칵테일을 만드시는 분들에게는 생소하실 수도 있는 도구인데요. 글라스의 입구 가장자리인 glass rim이라고 부르는 부분에 소금이나 설탕을 묻힐 때 사용하는 도구입니다. 만약에 glass reamer가 없으시면 접시를 이용하여 소금이나 설탕을 묻혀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는 그냥 흔히 볼 수 있는 얼음통과 집게, 스푼이죠. 그런데 이런 일반적인 도구에도 정식 명칭이 따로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얼음통은 ice pail, 얼음 집게는 ice tong, 얼음을 담을 때 사용되는 스푼은 ice scoop이 정식 명칭이라고 합니다. 어떻게 보면 너무 당연한 명칭들이지만 얼음통을 ice tong이라고 쉽게 외워질 수 있으니 이 점은 혼돈하시면 안 되세요. 이 도구도 조금 생소하신가요? 이건 zester라는 도구로 오렌지나 레몬의 껍질을 벗기는 칼입니다. 사실 그냥 일반 과도로도 충분히 과일의 껍질을 벗길 수 있지만 이렇게 zester라는 도구를 사용하면 과일에 상처가 나지 않게 더 쉽게 깔 수 있고 가니쉬로 사용하긴 적합한 두께의 과일의 껍질을 도려낼 수 있습니다. 다음은 pourer입니다. 영문 그대로 병에 꽂아서 주류를 따를 때 흘러내리지 않도록 하는 도구입니다. 이렇게 pourer를 사용하면 콸콸 나오지 않고 졸졸졸 나올 수 있게 도와주어 양 조절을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냥 pourer 하면 순간적으로 무슨 도구인지 헷갈리는 경우가 많은데요. 간단하게 pourer, 부어라, pourer, 부어라 이렇게 붓는 이미지와 함께 외우시면 더 쉽게 외우실 수 있을 겁니다. 이 밖에도 보조 병마개로서 조주하고 남은 음료 및 술을 보관할 때 사용하는 stopper, 잔의 표면에 맺힌 물방울이 바 카운터나 테이블에 적시지 않도록 사용되는 글라스 받침대인 coaster, 뜨거운 칵테일을 고객에게 제공할 때 데이지 않도록 손잡이가 달린 glass holder 등의 다양한 용품들이 있습니다.
자, 여기까지가 칵테일을 만들 때 사용되는 도구들입니다. 최근에 홈텐딩을 즐기시는 분들도 많고 조주기능사 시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많아지고 있는데요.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영상은 조주기능사 필기와 실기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타겟으로 하다 보니 좀 더 이론적인 내용들을 다뤘지만 집에서 취미로 홈텐딩을 즐기시는 분들도 용품을 구매하기 전에 정확한 용도의 쓰임을 알고 나면 더 재밌고 맛있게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제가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칵테일의 용품의 도구의 종류는 워낙 많기 때문에 시작 단계에서 하나하나 다 사려고 하면 비용에 부담이 발생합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쉐이커랑 jigger, bar spoon 정도만 있어도 처음 단계에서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집에 믹싱 글라스가 없다면 큰 컵 이렇게 대체해서 사용이 가능하니까 이걸 모두 다 사야 해 할 필요는 없으니 걱정 마시고 편하게 즐겨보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칵테일을 만드는 데 필요한 도구들에 대하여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나요? 부족하셨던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조주기능사에 필요한 내용이나 주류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려고 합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는 칵테일의 글라스에 대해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우린 이제 한잔 해볼까요?